안녕하세요. KOSECO 채널 구독자 여러분, KOSECO 장과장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오늘은 밖에 나가서 저희 시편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A1040 MIRA 쓰리디 콘크리트 단면 촬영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실무에 활용할 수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건축 토목 현장에서 콘크리트의 포장의 두께나 내부의 공극을 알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직접 자로 재볼 수도 없고 여기저기 코어를 뚫어서 확인하는 것도 한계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콘크리트 내부에 공극이나 들뜸이 의심된다고 하면은 이 또한 찾아내기가 만만치 않고 그 위치를 특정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이러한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방법은 지피알 방식이나 초음파 탐상 방식입니다. 지피알 장비는 레이더파 방식을 사용하는 장비인데요. 요 관련해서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좀 더 집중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초음파 탐상 방식을 사용하는 A1040 MIRA 쓰리디를 이용하여 측정해 보겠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등장했던 KOSECO 시편입니다. 제원은 길이 이 미터, 폭 일 미터, 두께 영 점 오 미터이고 내부에는 이십 밀리미터짜리 철근 다섯 가닥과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공극이 들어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시편을 보유 중이니 보유 중인 장비의 성능이 의심되거나 장비를 테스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은 시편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장비가 지원하는 측정 모드들에 대한 설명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A1040 MIRA 쓰리디는 총 네 가지 측정 모드를 지원합니다. B스캔 모드, 맵 모드, 그리고 균열 깊이 측정 모드, A스캔 측정 모드. B스캔 모드는 일 회 측정한 결과를 신속하게 확인하기 위한 모드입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모드이고 가장 빠르게 결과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맵 모드는 B스캔보다 더 넓은 면적을 하나의 데이터로 합쳐주는 모드입니다. 미리 설정해둔 간격으로 B스캔을 중첩되도록 측정하여 하나의 쓰리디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균열 깊이 측정 모드가 있습니다. 콘크리트 표면에서 측정하여 균열의 깊이를 측정할 수 있는 모드인데요. 기존의 초음파 장비들과 다르게 이미지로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여 보다 명확한 결과를 도출해줍니다. 기존의 장비들은 그냥 숫자로만 표시되죠. 네 번째로 A스캔 측정 모드입니다. 이는 현장에서보다 연구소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기능입니다. 각 센서의 원시 데이터를 확인하고 분석하는 기능입니다. 이제 A1040 MIRA 쓰리디 장비를 사용하여 콘크리트의 두께를 측정을 하고 내부의 공극을 찾아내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콘크리트마다 고유의 초음파 속도 값이 있습니다. 콘크리트 강도나 균질성, 수분 정도에 따라 다른데요. 장비에서는 매 측정 시마다 자동으로 초음파 값을 측정해 주거나 사용자가 임의의 값을 넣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다 일관적인 결과를 위하여 십 회 정도 자동 측정을 하여 그 평균값을 넣어줍니다. 바로 B스캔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표면 근처에 동그랗게 철근 신호가 잡히고요. 그 아래로 콘크리트의 단부, 즉 콘크리트가 끝나는 지점에 빨간색 백월 신호가 잡힙니다. 백월 신호 부분을 길게 누르면 정확한 단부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시편의 두께 오백 밀리미터와 정확히 일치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 두꺼운 폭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의 폭은 일 미터이고요. 장비로 측정한 결과 정확히 일 미터로 나왔습니다. 콘크리트 초음파 속도값만 정확히 입력한다면 이처럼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는 이전 모델인 A1040 미라에서도 있는 기능이었습니다. 이 장비는 A1040 MIRA 쓰리디입니다. 쓰리디가 들어간 데는 이유가 있겠죠. 쓰리디 모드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B스캔에서 측정 방법을 리니어에서 매트릭스로 변경하고 보는 방식도 쓰리디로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동일하게 측정을 하면 투디보다는 시간이 약간 더 걸리지만 답답한 수준은 아니고요. 기존의 A1040 미라로 B스캔 측정할 때와 비슷한 속도입니다. 결과를 보시죠. 쓰리디로 보면서 사방에서 회전해가며 데이터를 확인 가능하시고요. 위에서 아래에서 옆에서 화면을 잘라가며 확인도 가능합니다. 단 한 번의 측정으로도 이 정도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건 A-DPC 트랜스듀서 기술 덕분인데요. 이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해놨으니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콘크리트 두께 측정은 일도 아니겠죠. 다음으로 공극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동일하게 초음파 속도값을 설정해 주신 후 투디 모드로 빠르게 스캔을 해가며 공극의 위치나 의심되는 구간들을 콘크리트 표면에 체크를 합니다. 표면에 표시된 지점에 대해서 쓰리디 측정을 하여 공극의 유무를 판단하면 쉽게 찾을 수 있고 공극의 크기나 위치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보다 확실히 하기 위해서 공극 위치 주변으로 맵 모드를 사용하여 면적 데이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공극의 위치를 찾았다고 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공극을 감리단이나 시공사에게 설득시키기란 쉽지 않습니다. 반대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면과 동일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지 내부에 공극이 없는지 확인이 필요한 경우 맵 모드로 측정한 데이터가 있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데이터를 확인시켜주고 복잡한 과정 없이 충분한 설득이 가능해집니다. 그렇다면 측정한 데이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콘크리트 두께가 면의 형태로 나타났고 상부 십 센티미터 부분에 철근이 보입니다. 내부의 공극은 심도 이백 밀리미터 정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숙련된 엔지니어 혼자서도 가능하며 현장에서 측정한 데이터를 장비 화면에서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피씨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보다 정밀하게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기술의 발전과 생활의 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었습니다. 안전진단 장비에서도 디지털 전환의 시대가 찾아왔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A1040 MIRA가 처음 출시되고 팔 년 후 소형화된 A1060 MIRA 라이트가 나왔습니다. 그 이 년 육 개월 만에 스마트폰이 탑재된 A1040 MIRA 쓰리디가 나왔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 진단 현장에서 최고로 사용되던 장비들의 세대 교체는 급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발전에 앞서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을 KOSECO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장비의 데모가 필요하시거나 어떤 장비를 구매하실지 망설여지신다면 KOSECO 유튜브, 블로그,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시거나 KOSECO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KOSECO 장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